폴아웃 4 no 한글. 한글이 없어. 그래, 너희를 믿어볼게. 폴아웃 76 한글화 동그라미. <laughs> 누가 이런 거 한글화 해달래. 스타필드 한글화 X. 평점 테러 할 거야. 오블리비언 한국은 제외. <laughs> 해주면 해준다고 뭐라 하고, 어? 안 해주면 안 해준다 뭐라 하고, 아 그냥 지역락 걸어버려. 어? 이거 한국인들과는 이거 거래를 할 수 없겠네. 비즈니스가 안 돼 이것들. 어? 야, 지역락 걸어. 생각해보니 no 한글은 너무했어. <laughs> 제 조선 따위에게 너무 자비로웠어. 지역란 on. <laughs> 미친 거지 도덕해. 한국 정부 베데스다의 공식 항의문 발표. 토드 하워드 무기징역, 항소심 기각. 한국인들을 살려달라. 감히 한국을 무시해. <laughs> 이제 알겠지? 형이 한국을 그냥 싫어하는게 아니야. <laughs> 아주 많이 싫어해. <laughs> 그냥 걔 존나 싫어. 조센징. <laughs> 토도키의 진짜 광기. 한글 트레일러 보여주고 지역락 걸었어요? 아 그러네. 여기 한국어 써있네. 여기 한국어 써져있네. <laughs> 긴급 속보. 토드 하워드 사형 구형. 뭐야, 토드 어딨어? 아! <laughs> 아이고. 아 제가 못 봤네요. 아 이거 여기 있었구나. <laughs> 착한 혐한 레전드. 어. 퉁퉁퉁퉁퉁퉁퉁퉁퉁 토도키. <laughs> 너 조센징이지? <laughs> 봄바르디오 조센징 죽어. <laughs> 이번 리마스터는 당일에 출시했으며 게임 패스로도 시작할 수. 잠깐 왜요? <laughs> 너 조센징. <laughs> 그게 베데스다 유일 공식 한글화. 아, 76 얘기하는 거죠? <laughs> 아니, 폴아웃 76 업데이트 좀 잘 돼가지고 이제 할만하다고 방사랑 픽폭 오지게 당해가지고 본인이 구울인지 사람인지 분간도 못하는 이제 폴아웃 이제 좀 똥퍼 유저들 있거든요. 사람들 진짜 이거 폴아웃 76 이제 할만하다 그래. 한글화 해줘서 더 재밌다고 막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아니 뭐 재밌을 수 있죠. 있는데 아, 뭐랄까 그 제 생각엔 이제 그 라드 어웨이 이제 부족해가지고 이제 구울화가 거의 진행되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laughs> 봐봐, 벌써 나왔잖아. 폴킴 재밌는데 이러면서. <laughs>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고 제가 했을 때랑은 좀 뭐 다르게 업데이트 많이 했나봐. 농담입니다. 네, 폴킴 좋아할 수 있지? 어? 구울 아닙니다. 예, 그냥 꽁트고요. 네. 응, 난 초창기도 재밌었어? 되게 혹시 라드 어웨이 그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좀 한 두세 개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 그래? 아, 나도 진성 베데스다 골수 팬인데도 나는 조금 그랬는데, 아, 뭐 그럴 수 있죠. <laughs> 발광굴 등장이래. 아이, 무슨 소리세요 지금. 네, 우리 뭐? 야발 오블 리마스터 한국 수익이 0원이라고? 내 이럴 줄 알았다. 반드시 죽여버리겠어. <laughs> 저새 네가 안 팔았잖아. <laughs> 네가 안 팔았잖아. 네가. 아, 진짜 얼탱. <laughs> 한글화를 안 내서 한국 수입이 낮다. 화가 난다. 지읒 같아서 지역락 걸었더니 수입이 없다. 더더욱 화가 난다. 죽어 조센징. <laughs> 어이 거기 조센진. 우린 한 몸이었던 형제국이다. 한글화는 당연한 건 아닌가. 아, 저 한글화 추가요. <laughs> 23년 6월 기사입니다. 이거는. 스타필드 한글화 없나? 베데스다 혐한 논란도. 이때도 사실은 계속 혐한 논란이 있었지. 맞아요. <laughs> 이때도 한글화 안 해줬잖아. 스팀키 등록 차단은 한국이 유일하다. 신념을 위해서라면 돈 따위는 포기해도 좋아. <laughs> 내가 한국인에게 줄 수 있는 건 치욕뿐이다. <laughs> 불굴의 의지를 가진 체스클럽의 사나이래. <laughs> 토도키 하와도는 평범한 혐한이 아니다. 이게 지금 사이트래. 우리나라 공식 홈페이지래. 그러니까 한글 이런 거 다 써놓은 거야. 쟁점위에서 영웅이 부상하리라. 뭐 이런 거 다 해놓고서는 안 파는 거야. 안 파는 게 아니지. 지역 락을 걸어버렸지. 지금 구매! 디럭스 에디션. 어? 에? <laughs> 그냥 사이코 <laughs> 극한의 teabagging? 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대체? <laughs> 자, 무설치 <laughs> 버전으로 혼내주기. 자. 놀라운 코리안 패싱 효과. 매우 긍정적. 매긍이네, 매긍. 야, 재밌나 보다. 지역락 안 걸었으면 조선 사람들 한글화 안 했다고 평점 테러함 레알. <laughs> 센자라리노. 아, 자. 아, 자. 잘하셨습니다, 토도키상. <laughs> 또 뭔 개 같은 소리 하려고. <laughs> 그들은 그렇게 다루는 것이 맞습니다. <laughs> 아, 자, 전 토드 욕해도 되냐고요? 아, 이거 내 팬 아니야 이거? 토드 하워드라는 친구 있어요. 이제 우리 샐러드 모델도 그 저기 색깔 칠해주고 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이걸 가지고 있었나 했다가 취소했었나, 아무튼 저 에디션 가지고 있는 친구 한 명 있는데 <laughs> 저게 스타필드에 나오는 그 돈 같은 거야 저게 크레딧. 저 한 40만 원 하지 않았었나? 중고가 궁금하다고? 한번 가볼까요? 야, 근데 삽니다. 삽니다. 37만 원에. 야, 이거 발광구울 여기 있네. <laughs> 산대. 파는 게 아니고 산대. 베슬람들 이젠 인지 부조화 와서 조선인을 물기 시작했다고. 아, 설마 베데스다 팬들이 지금 아 이거 한국 문제라고? 우리 토도키 하와도상은 전혀 문나이나이. 그리고 우리나라 뭐 개관이나 뭐 우리 아무튼 우리나라 대한민국 문제다. 조선이 잘못해놓고 왜 우리 선량하신 우리 토도키 하와도님을 뭐라 하냐. <laughs> 근데 지금 뭐 제가 듣기로는 그 김성희님 보니까 뭐 지금 뭐 얘기가 계속 있던데 제가 뭐 바빠서 확인을 못 해봤는데 얘기를 뭐 하시더라고. 뭐 두고 봐야죠. 한국인은 언제나 길을 찾는다. 무슨 길? <laughs> 아, 엘더스크롤 오블리언 Game of the Year Edition 2009년 여기다가 지역락이라고 한대. <laughs> 토도키 이 와펜리즈 이 새끼야 빨리 리마스터 지역을 안 풀면 뒤진다 진짜. <laughs> 스타필드에도 <laughs> 아, 리마스터를 안 냈어? 그럼 구작에 리뷰 테러 하면 되잖아. <laughs> 50 GOTY 안 줬다고 작년 수상작 테러하는 금이네. <laughs> 근데 이제 아 뭐랄까, 나는 이제 같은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그래 우리가 리뷰 테러 하는 거 저것도 중독스럽긴 하지. 근데 이거는 진짜 근데 쟤네가 먼저 토도키가 먼저 때렸잖아. 토도키가 먼저 혐한했잖아. <laughs> 정당하게 이거는 뭐 저기 리뷰 쓸 수 있는 거지. 지역락 걸어가지고 리뷰도 못 따니까 호소하는 거죠. 사실 때린 건 폴 3 때부터니까 불매해야죠. <laughs> 아, 지역락 걸려서 불매 못하지? <laughs> 다시 보니 존나 선녀인 새끼들. 사펑 한국어 더빙. 와, 더빙까지 진짜. 뭐 그때 사펑 초반에 나왔을 때 여러분 욕 엄청 많이 했잖아. 근데 지금 보면은 뭐 마케팅을 조금 심하게 한 것 뿐이지 진짜 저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한국어 풀 더빙 위쳐 3에다가 나온 지 오래된 게임인데 해준 거예요. 갑자기 2022년에 나온 지 7년 된 게임도 한국인을 위해 갑자기 더빙해준 송버드라고 우리 한국인도 나온 거야? 야, DLC에 한국인을 메인 캐릭터로 제작해줬다.
대체 한국이 뭐길래 이렇게 잘해주는 겁니까? 대황 CDPR. 폴란드는 이제 우리 형제국입니다. 솔직히 그런 것 같아. 엑박이 조금 그 한국을 신경 안 쓰는 것 같지 않습니까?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써. 오블리비언 리마스터 사태는 진심으로 역겹네요. <laughs> 회사 내부 사정이 어떻든 유통이나 심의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간에 그걸 소비자한테 어떠한 공지조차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특정 국가가 플레이하지 못하게 막아놓은 것은 정말 용납할 수가 없는 행동입니다. 이분은 심지어 프로필 사진까지 저 폴아웃 뉴베가스 그 뭐 무슨 레인저더라? NCR 레인저죠. <laughs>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게 해놓고 차단을 했는데 왜 우리가 회사 사정을 이해해줘야 하나요? 엘더스크롤 4 오블리비언 리마스터의 한국 출시가 지연되고 현지화가 충분하지 않았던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출시 지연 문제를 최대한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 한국의 게임물 관리위원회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내와 이해 감사드리며 계속해서 여러분께 더 나은 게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와, 야, 사과문 썼네? 아, 저렇게 말하고 한글화 계획은 없다고 했어? <laughs> 오늘 낮에 등급 분류 청불로 나왔어? 아, 그래요? 아, 미안을 하다만 한글은 없다. <laughs> 출시는 하는데 한글화가 없다. 한국 출시 싫어. <laughs> 베슬람들 한글화 해주는 다른 기업이 이상한 거라고 몰아가는 게 제일 역겹다. 아이, 뭐 진짜 저런 사람이 어딨어. 에이, 아무리 그 저기 베데스다 그 골수 팬들 아니 지금 봐봐요. 지금 우리 시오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 저기 엑스박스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화내. 어? 실제로 나 베데스다 좋아하지만 뭐 할 말을 하는 거지. 진짜 저렇게 막 억지로 쉴드 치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니들이 간과하는 사실을 알려주겠다. 잘 봐라. 다른 베데스다 게임 둠 한글화 됨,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 한글화 됨, 레드풀 한글화 됨, 디스아너드 1, 2 한글화 됨, 데스루프 한글화 됨. 그러네. 고스트와이어 도쿄 한글화 됐고, 울펜슈타인도 이블 위딘 스카이림은 안 됐고, 폴아웃 4 안 됐고, 스타필드 안 됐고, 오블리언 리메이크 안 됐다. <laughs> 슬슬 알겠냐? 베데스다 게임은 토드 하워드가 관여한 스튜디오 제외하면 대부분 한글화 해줌. <laughs> 토드 하워드가 개발에 참여한 게임이나 리메이크는 무조건 한글화 안 해줌. <laughs> 진짜네. 그러고 보니까 둠도 사실 베데스다 게임이거든요. 돈이 안 된다 된다 이런 게 아니다. 100만 장 200만 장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순수한 악의로 한글화 안 해준다. <laughs> 아, 내 생각에 뭐 토도키가 한국에 그냥 혼자서 놀러 온 거야. 여행 와서. 근데 안 좋은 경험을 하고 간 거지. 그래서 그때부터 <laughs> 한국인과는 상종하지 않겠다. 그런 어떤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 혐한이면 모든 게 이해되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에이 설마 진짜 무슨 장난이지 하면서 웃으면서 이제 혐한 혐한 하는 건데, 베슬람 저격하는 조니 실버핸드 뭐라고 하는, 또 기업 어쩌고저쩌고? 기업보다 나쁜 게 뭔지 알아? 기업 빠순이년들이야. <laughs> 그저 강성노조 기업에서 만든 의수를 쓰며. <laughs> 야, 이 새끼야! 대체제가 없잖아, 대체제가! <laughs> 제1회 초센징 우회 플레이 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토도키 하워드 근황. 우회 플레이를 한다고? <laughs> 신해! 게임 패스 부서에 한국어로 설정된 기기와 한국에서 가입한 IP는 모두 밴하도록 일러뒀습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laughs> 이 스트레스를 어디서 <laughs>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아, GOTY에서 GOTY를 누가 받았더라? 아, 발더스 게이트 3가 받으면서 얼굴이 완전히 시무룩하게 변한 토도키 하워드였습니다. 같이 볼까요?
Baldur's Gate 3, Baldur's Gate 3, Baldur's Gate 3, Baldur's Gate 3. Congratulations, Larian.
And the game Baldur's Gate 3.
<laughs> 현재 김성희님 피셜로는 심의 신청 과정에서 찐빠가 났다. 아, 개관이 쪽이나 뭐 심의 문제 때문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건가요? 내 이메일로 노인의 알몸과 끔찍한 벌레들 사진을 보내다니. 한국인들은 이런 뇌물로 내 굳건한 신념을 무너뜨릴 수 있을 거라 생각. <laughs> 아, 네. 우리 토도키 하워드는 벌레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Complex geometry for the terrain can massive increase to the shadow count. The remaster should still deliver that full Oblivion experience, just as you remember it.
Brothers Urjabi and Rajarad.
The Black Horse Courier, brothers Urjabi and Rajirad, and I, Hasiri.
저는 이거 한글화 해줘서도 안 했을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냥 이제 한글화 안 해준 게 이제 좀 논란이 돼서 그거 이렇게 지금 보는 거지, 굳이 하진 않았을 것 같다. 네, 엑박 패스로 나와도 할 게임이 요즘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이제 한국을 패싱한 거 자체가 웃겨서 그런 거죠. 죄송한데 전 세계에서 그 나라에만 이상한 법이 있고 전 세계에 그 나라만 코로나까지 걸렸으면 그 나라의 잘못 아닌가요? 아, <laughs> 그러니까 지금 그거구나. 아까 뭐 베슬람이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이게 지금 그거네. 보니까 대한민국 뭐 개관이나 심의라고 하나? 뭐 관련 찐빠가 났다. 아까 그렇게 얘기했더만. 이제 결국에는 책임을 묻는 거죠. 우리나라 특징. 뭔가 문제가 생기면 이제 <laughs> 멍성발이 조질 사람 찾음. <laughs> 그걸 토도키로 할 거냐, 우리 내부에서 찾을 거냐, 이제 그걸로 갈리는 거야, 결과가. 자, 멍석 말아야 되는데 누굴 말아야 되는 거야 이제. <laughs> 심의 관련 빡빡하고 구린 건 팩트인데 그렇다고 다른 중소형 회사들도 잘만 내는데 왜 그러는지 의문이다. 사실 그런 게 있었죠. 여러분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 엑박 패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이거 오른쪽 누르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왜 그래? 이거 오른쪽 누르고 제거 버튼 누르면은 지금은 제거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제거 있는데 옛날에는 예, 아 이렇게 돼 있었어. <laughs> 예, 아니요, 아, 예, 아. 뭐라 그럴까? 되게 이 그냥 한국이라는 이 MS 자체가 내 생각에 이 MS 액박 쪽이 그냥 한국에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누가 얘기한 것처럼 미국 사람들 길 가다가 물어보면은 남한이 어디고 북한이 어디예요 하면은 West Korea, East Korea 해가지고 서부 남부 이렇게 나눠버리잖아. 우리는 북이랑 남인데, 아니 저기 서부 동부 이렇게. 우리나라는 청불 등급은 심의를 받아야 하는데 마스가 오블리비언은 15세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따가 우리나라에선 청불이어서 심의 받아야 하는데 미리 신청을 안 해버렸다. 저는 근데 이제 그렇게 봅시다. 누가 잘못했고 잘못했고 뭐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책임을 지고 뭐 멍석말이 하는 건데, 그 전에 저는 우리나라 심의가 별로긴 해요. 그냥 저도 뭐 PEGI 뭐 18 뭐 이런 거 하잖아. 뭔지 알죠? 그냥 전 세계 글로벌 심의 뭐 이런 걸 해도 되지 않을까. 너무 이 게임을 만드는 과정이, 만들고 우리나라에 유통하는 유통 과정이 좀 별로야. 이게 좀 별로예요, 저는. 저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닌텐도 스위치 스토어 같은 것도 이거 안 되잖아. 이것도 뭐 우리나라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우리나라는 <laughs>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서 뭐 여기서 선불 결제한 다음에 그걸로 뭘 사고 그래야 되잖아. 그냥 거기 안에서 페이팔로 결제하고 뭐 그런 거 안 되고. 그래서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긴 해, 우리나라가. 그렇다고 하기에는 왜 코드 락까지 걸었냐고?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이제 그냥 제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거 뭐 그렇다가 아니고 토도키가 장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대한민국이 조그만 나라인데 걔 귀찮게 하는 거야. <laughs> 뭐 심의 15세, 19세 뭐 자꾸 자꾸 딴짓하고, 아 짱나. 야 팔지 마. 조선인들한테. <laughs> 이렇게 된 거 아닐까. 아 귀찮게 하네. 아 그냥 하지 마. <laughs> 그런 거 아니었을까. 여러분도 이제 뭐 어디 홈페이지 가가지고 뭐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공인인증서 깔라 그러고 뭐 하려 그러고 뭐 하려 그러고 하면은 귀찮아서 안 해버리잖아. People are not expecting TH in the anti-K. 사람들은 토도키 하워드가 체스클럽에서 8살짜리 한국 남자애한테 털려가지고 그런 것이다. 누가 알겠냐. Who know. <laughs> 한국에서는 흔한 일입니다. 외국 기업을 곤란하게 만드는 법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추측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외국인이 있었나 보다. 예를 들어 유튜브 가족 구독은 한국에서만 이용할 수 없습니다. 이거 알고 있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유튜브 구독 패밀리 멤버십 있는 거 아세요? 패밀리 프리미엄? 제가 저번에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15,000원 내고 있으면은 한 18,000원, 19,000원으로 2명인가 4명을 한꺼번에 프리미엄 안에 넣는 게 있어요. 제가 그거 인도 요금제 쓰고 있습니다. 그게 대한민국만 없어. <laughs> 그게 왜 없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만 그게 없어요. 올해 초까지만 해도 애플의 내 찾기 네트워크는 사실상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지도에서 아이폰이 마지막으로 어디에 있었는지조차 알 수 없었다. 역시 한국에서만 이용할 수 없습니다. 있습니다라고 돼 있는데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태그가 쓸모가 없다. 넷플릭스와 같은 외국 기업만 통신사의 대여폭 사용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트위치가 네트워크 요금 문제로 한국에서 철수한 후 숲TV는 사실상 라이브 스트리밍 시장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블리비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이용할 수 없는 게임도 많습니다. 에픽게임즈가 제공하는 무료 게임 중 상당수는 다 대부분 무해하고 규제가 거의 필요하지 않지만 한국에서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어쩌면 깊이 파다 보면 한국 문제일지. 그러니까 아까 뭐 베슬람이라고 사람들이 이제 비하 발언을 했지만 이제 그런 것 같아. 이제 우리가 감정을 좀 빼놓고 보자면은 이게 토도키 하와드의 혐한 문제일 수도 있지만 정말 지금 이거 다 이렇게 외국인이 우리를 바라보는 것도 이제 우리는 항상 그렇잖아. 어떤 재판을 할 때도 우리는 1인칭이다 보니까 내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건데 외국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한국의 좀 기형적인 느낌이 좀 있긴 하네요. 좀 많이 저런 게. 애플 지도도 안 되지, 뭐 애플 페이도 좀 이상하지, 뭐 유튜브 가족 프리미엄 그 결제도 없지, 뭐 에픽게임즈도 무료로 게임 푸는데 하지도 못하지, 트위치도 네트워크 요금 문제로 나갔지, 뭐 이런 좀 약간 갈라파고스라고 해야 되나? 너무 감정적으로 보는 것 같긴 해, 분위기가. 그러니까 뭐 재밌긴 했는데 머리를 차갑게 식히고 보니까 이런 문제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또 내가 이런 얘기 하면은 베슬람 소리 듣는 건가? 아, 나 베슬람 아니거든요. <laughs> 여기다 또 엄청 길게 누가 달았어. 당신 언급한 내용 중 어떤 것도 triple A급 대작 비디오 게임 출시와 관련이 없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유튜브가 가족 구독을 제공하지 않는 것은 그 어떤 지역 법률에도 근거하지 않습니다. 애플의 Find My 서비스는 지역 법률 때문에 제공되지 않을 것이라는 추측과 주장이 있지만 그마저도 시민의 개인정보 보호 우려와 지도 데이터 제한에 따른 국가 안보 우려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1인용 비디오 게임이 판매되는 것이 지리적 지도 데이터, 국가 안보 또는 시민의 개인정보 보호 우려와 아무 관련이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마지막으로 외국 기업만 대여폭 사용료를 지불해야 한다는 당신의 주장은 다시 한번 거짓입니다. 설령 사실이라 하더라도 네트워크 대여폭 사용료는 개인에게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 게임들은 개인에게 판매되는 것이니까요. 이 게임들은 기업에 판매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세계의 아주 제한된 지역 외에는 널리 알려지지 않은 아주 작고 사소한 무료 게임을 언급하면서 사과와 오렌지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엘더스크롤 오블리비언 리마스터는 주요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triple A 게임으로 한국을 제외한 전 세계에 출시되었습니다. 이미 마소와 베데스다가 이 게임의 등급 분류에 대한 적절한 절차를 이미 거쳤다는 사실이 조사되었습니다. 15세 이상 등급으로 분류된 게임은 한국 등급위원회를 거칠 필요가 없으므로 애초에 규제 장벽이 없었습니다. 설령 19세 이상 등급으로 분류되어 등급위원회를 거쳐야 하더라도 위원회와 아무런 연락도 없었습니다. 만약에 한국에만 존재하는 특별법 때문에 triple A급 비디오 게임을 출시하는 것이 그토록 어려웠다면 한국이 세계 4위의 게임 시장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당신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그것은 황무지나 다름없어야 합니다. 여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설명하기 위해 허위 정보를 유포하거나 사과와 오렌지를 비교하지 마십시오. 반론 댓글이네요. 뭐 이것도 이해가 되는데 인터뷰 감독입니다. 토드 하워드. <laughs> 뭐야? 자막 주장 뭐야? 개간이는 한국 게이머의 적이 제가 되기를 원했어요. 토드 하워드라는 주적이 생기면 자신들의 가훈을 흐려지고 결과적으로 많은 것이 편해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죠. <laughs> 그들은 오블리비언 리마스터의 한국 발매를 원하지 않았어요. 베데스다는 한국 게이머의 적으로 남아있어야 하니까요. <laughs> 하지만 저는 한국 게이머들이 탐리엘 대륙에서 환상적인 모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그들과 싸울 것입니다. 그죠? <laughs> 아, 사과문 쓴 거 보고 감히 누구 허락받고 조생징들에게 사과야. 넌 해고야. <laughs> 불자는 진짜 친한 맞아. 다른 게임사랑 다르게 진짜 한국 챙겨줘. 왜냐면 스타1 때부터 우리나라가 그냥 스타일 알았잖아. 좀 약간 그런 걸 고마워하는 게 있는 것 같고, 좀 뭐 오버워치 같은 것도 그렇고 되게 한글화 잘해주고, 디바부터 해서 진짜 약간 한국 되게 좋아하죠. 모유도 <laughs> 챙기고 한국도 챙기고. 제 생각에 요즘 유비는 별로 뭐 그다지 그냥 중립 같아. 플스도 친한 같아요. 플스랑 CDPR 아까 얘기했었지. CDPR. 왜냐면 여기 플스 사장 이 사람 뭐 막 눈물 흘리면서 플스 좋아해줘서 고맙다고 막 옛날에 그 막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막 울었잖아. 막 캡콤 여기도 한글 잘해주지 않나? 저 친한이냐고요? <laughs> 아, 저 친한이냐고요? 너 반한이냐? 너 친한이냐? 저는 이 땅에서 애 둘 낳았으니까 친한이지 않을까요? 중국 게임들이 은근 친한을 많이 한다. 그러고 보니까 또 그러네. 명조나 뭐 저기 미호요 게임들 다 한국 서비스하고 있고, 플러스 뭐 이벤트도 많이 하고 콜라보 많이 해. 라이엇도 중국이지 않나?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제 웃긴 거야. 자, 결국에 뭐 친한이고 뭐고 떠나서 돈 벌려면 그렇게 서비스하는 게 맞잖아. 근데 얼마나 뭐 같으면 <laughs> 한글화를 안 해주냐 이거지. <laughs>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자, 아무튼 뭐 일본 싫어 스위치2를 예고하며, 중국 싫어 중국 게임 명일방주를 하며 <laughs> 명빵을 하며, 아무튼 이렇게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네, 베데스다 이거 잘 해가지고 한글 나왔으면 좋겠네.